네, 어, 신년 운세 이천이십 년 새해를 들면서 이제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. 어, 신년 운세, 내 운세는 어떤가? 어, 또 이렇게 해서 신년 운세랑 과연 꼭 봐야 되는가? 음, 또 신년에 따라드는 어, 얘기를 많이는 들었는데 이 홍수맥이 이거는 또 왜 해야 되는가? 하라고는 들었는데 이것이 과연 무엇인가? 이렇게 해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신년 운세, 어, 물론 이렇게 해서 뭐 우리 점집이라든가 아니면 역술이라든가 이런 것에 뭐 매일 또는 이렇게 점집 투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이 집 갔다가 저 집 갔다가 요 집도 갔다가 뭐 신년 되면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, 어, 그렇게 해서 계시는 분은 조금 문제가 있지만 조금 곤란하죠. 일상생활도 있고, 또는 점을 볼 때는 이제 주관도 있어야 되고 자기 일상에 참고를 하러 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신년 운세를 봤을 때 이거를 왜 바-, 보냐 하면, 일 년에 내가 좋은 소리를 들으면, 아, 내가 요런 일이 있구나, 아, 이번에는 올해는 내가 잘 될 것 같구나, 또 희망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더 노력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. 투자를 효율적으로 하는 거죠. 그리고 어, 아, 이거를 좀 안 좋다고 하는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, 아, 내가 이런 얘기를 들으러 여길 왔나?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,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또 만약에 들었다 하면, 아, 내가 이런 경우가 조금 약하구나, 아, 요런 부분이 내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구나, 이렇게 해서 알고 가셔서 조심을 하시고 또는 주의를 하시고 신경을 조금 더 쓰시라는 거예요. 그거를 신, 이제 신년에 내 일 년 계획을, 우리 신년 뭐 초에 되면은 어떤 분들은 나는 뭐, 뭐 영어를 하겠다, 나는 뭐, 어, 운동을 하겠다, 어, 뭐 또 나는 올해, 어, 무엇을 배워보겠다, 뭐 여러 가지들 계획을 세우시잖아요. 그거와 마찬가지로 내 일 년의 운의 계획을 세우시는 건데, 어, 이렇게 해서 신년 운세를 딱 보고 가셔서 좋은 거는 좋은 대로, 또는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한 대로 이렇게 해서, 어, 가릴 건 가리고 이렇게 해서 계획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큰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신년 운세를 보시고 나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세요. 어, 홍수매기를 해야 되는데, 어, 이것이 도대체 뭔가요? 이렇게 해서 물어보세요.
이 홍수매기가 어, 뭐 요즘에 하루 이틀 생겨난 것은 아니고요. 옛날부터 예로부터 내려왔던 거고, 우리 이렇게 선조 조상들도 이렇게 해왔던 건데, 이 홍수매기가 무엇이냐 하면 우리 일 년이면 열두 달이잖아요. 근데 열두 달에 드는 액운이 있어요. 근데 이 열두 달에 이 액운들은 우리가 음 하나씩 하나씩 해서 이렇게 막아가는 그런 건데, 이 막아가는 거가 무언가요? 또 이렇게 물어보세요. 그럼 열두 달에 드는 그 액들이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다 달라요. 내가 뭐 금전이 중요하신 분들은 내가 금전이 큰일, 이제 어, 금전이 막히면 큰일 날 것이고, 나는 금전은 괜찮은데 나는 조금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 내가 이번에 조금 <clears throat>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오히려 더 그분한테는 또 더 큰일일 것이고, 나한텐 가족이 중요한데 내 가족이 무슨 일이 생기거나, 또는 나는 직장에서 꼭 이번에 너무 꿈에 부풀었던 직장을 가야 되는데 그것이 또 틀어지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될 것이고, 뭐 이렇게 여러 이제 사정들이 다 다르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드는 이제 시 열두 달의 액운들이 각자 다 다른데, 우리가 그거를 정월에 하는 이유는 열두 달에 제일 첫 번째 드는 날이, 달이 정월이잖아요. 정월달. 근데 정월달에 우리가 최소한의 문단속을 하는 거예요. 우리 집에 또는 내가 내 일신이 쉬는 곳에 어, 또는 나의 모든 그 내 주변의 그 바운더리에 그 안에서 무엇이 들어오는가가 틈으로 새어나올 수는 있지만 최소한의 문단속을 하는 게 이 홍수맥인데요. 근데 우리가 홍수매기를 함으로써 어 이제 일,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그 개개인에 드는 그 액운들을 다 받아서 내보내고 축원을 다 드리고 풀어냅니다. 그렇게 해서 해놓으면 우리 여러, 이제 홍수매기 여러분들이 하시는 분들은 그 달마다 내가 해당되는 액운들에 대한 걸 액매기를 하신 게 되고, 거기에 대해서 면역이 생기게 어 이제 어 영양제를 드신 거나 마찬가지세요. 우리가 어 보약을 챙겨드리고 예방접종하고 그러면은 아무리 들어왔다 하더라도 뭐 살짝 이렇게 앓고 가거나 아니면 비껴가죠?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홍수매기는 운이 좋으신 분도 있고 나쁘신 분들도 있지만 좋으신 분이 일 년 열두 달 좋을 수는 없어요.
어, 물론 아주 극하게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들이 열에면 아홉은 일 년 열두 달 내내 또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좋을 수는 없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진짜 뭐 재수 있는 놈 없는 놈 뭐 이마에 맞박에 써있, 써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어? 옆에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. 재수 온 붙었다 이런 얘기하죠. 어? 그 재수 없는 놈이 내 옆에서 내 주변에 있으면 나도 재수 없어요. 어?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, 내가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또 이런 집 저런 집 영업하시는 분들은 가, 가실 수도 있는 것이고, 또는 가까우신 분들 뭐 이렇게 그 상문이 들어서 상가집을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일상생활에서 부정의 요소들은 많아요. 그런데 그 부정들이 들어왔을 때 다 그 모든 사람들을 치고 가는 거는 아니지만 어? 그런 부분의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운에 상관없이 조, 운이 좋으신 분들도, 평년에 운이 좋으신 분들도 또는 안 좋으신 분들도 이 부분은 어, 필수로 하셔야지만이 올 한 해 그래도 내가 최소한의 걸로 이제 든든하게 일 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홍수매기는 신년 운세를 보시고, 그리고 정월이 넘지 않게 해서 홍수매기를 어, 하시면은 내 일 년 어, 신수는 조금 편하게 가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